나는 죽어도 보청기가 조금도 안 보여야 돼. 이런 분들은 안녕하세요, 지니히어링입니다. 오늘은 보청기 타입 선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청기를 처음 하실 때 고민되는 게 top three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청기 해야 돼? 꼭 <laughs> 보청기를 해야 되나? 이렇게 귀가 나쁜가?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어떤 브랜드를 해야 되냐, 독일 보청기가 좋냐, 미국 보청기가 좋냐, 덴마크 보청기가 좋냐, 브랜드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고민하시는 게 타입에 대한 겁니다. 귓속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귀에 거는 걸 해야 되는지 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데, 오늘은 여기서 세 번째, 어떤 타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이거를 고민을 하시는 이유는 타입이 세 가지가 있기 때문이죠. 귓속형, 오픈형, 귀걸이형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한민국에서는 보청기가 좀 이제 보이는 거를 별로 원하지 않으니까 귓속형을 선호하시고, 귓속형 중에서도 아이아이씨나 씨아이씨 이 부분을 더 선호를 하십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전 세계에서 팔십 퍼센트는 오픈형이 팔리고요. 귀걸이형이 대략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귓속형이 나머지 한 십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오픈형이 팔십 퍼센트면 야, 오픈형이 좋은 거 아니냐 했는데 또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 여전히 귓속형이나 귀걸이형을 선호하는 분들이 있으면은 각 타입의 장단점이 있다는 얘기죠. 보청기를 잘 모르시는 일반 고객분들이 어떻게 선택하냐? 첫 번째는 인터넷을 보니까 오픈형이 좋다네. 아, 오픈형을 하는 게 맞구나. 뭐 이제 인터넷 보고 <laughs> 결정을 하시는지, 아니면은 우리 옆집에 김영감님을 보니까 귓속형이 편하다 한다. 그럼 뭐 귓속형을 선택하시고 요렇게 체크를 하셔요. 물론 어떤 타입을 선택을 하시든 각각의 타입의 장단점이 있지만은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보청기 전문가하고 각각의 장단점을 들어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청기 타입에 대해서 뭐가 좋고 나쁘냐를 결정하실 때 일단 전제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타입에 따라서 뭐가 더 잘 들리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사실은 보청기 타입에 따라서 뭐가 더 잘 들리냐를 물어보시는 건 안경이 잘 보이냐 콘택트 렌즈가 잘 보이냐 요거를 논하시는 거하고 똑같아요. 내 도수에 잘 맞춘 게 잘 보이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귓속형이든 오픈형이든 내 청력에 잘 보정이 되면은 뭐가 더 엄청 잘 들린다는 차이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물어보시는 게 제조사별로 어떤 게 더 잘 들리냐, 타입 얘기지만 뭐 독일 보청기가 더 잘 들리냐, 미국 보청기가 잘 들리냐, 뭐 이런 거 물어보실 때 사실 요거는 뭐 애플과 삼성의 뭐 갤럭시 뭐 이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애플 휴대폰이 전화통화가 더 잘 돼요, 삼성 휴대폰이 전화통화가 더 잘 돼요, 요거를 물어보는 거하고 똑같아요. 뭐 결론은 이제 비슷비슷하다는 얘기죠. 근데 애플 휴대폰이 가지고 있는 장점, 카메라가 좀 더 감성 있게 나온다거나 뭐 삼성 갤럭시가 갖고 있는 장점이 있겠지만 이 전화기의 기본적인 전화 통화가 잘 들리냐를 결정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조사별로 어떤 게 엄청 잘 들리고 어떤 게 엄청 안 들리고 이런 차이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등급 얘기인데, 최고 등급이 잘 들리냐, 아니면 최저 등급이 잘 들리냐, 아니면 최신 제품이 잘 들리냐, 아니면은 좀 구형 제품이 잘 들리냐 물어보시면 이건 당연히 높은 등급이 잘 들리고요. 최신 제품이 더 잘 들립니다. 뭐 자동차 비교해 봤을 때 뭐 옛날 구형 그랜저하고 지금 나오는 그랜저하고 어떤 게 더 좋냐 그러면 당연히 어 신형 그랜저가 좋아요. 그렇지만 이때는 이게 최신 제품이었어. 이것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안전하게 모셨다는 얘기고요. 지금 그랜저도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옛날 <laughs> 자동차는 열 시간 걸렸고 지금 다섯 시간 가고 이런 건 아닙니다. 어떤 들린다라는 기능은 비슷한데 최신 제품이면 더 좋은 기능과 승차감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결국에 우리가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내가 보청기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니즈 이런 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자동차를 살 때 어, 나는 그냥 편안하게 도로를 주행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세단을 선택을 할 거고요. 애들도 있고 짐도 좀 실어야 되고 그러면 이제 뭐 에스유브이로 하면 되고, 난 짐을 많이 실어야 돼. 그러면 트럭을 선택을 하시잖아요. 사람도 좀 많이 타야 되고 짐도 많이 실어야 돼. 그러면 뭐 이런 픽업 트럭을 하시든지, 아니면 진짜 나는 간단하게 집 앞으로 왔다 갔다 하면 돼. 그러면 이제 뭐 소형차를 타시든지, 나는 어, 충전되는 게 중요하다. 그럼 전기차를 사시든지, 이런 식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보청기를 선택을 하실 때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동차가 달린다라는 개념이 어떤 차의 종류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달린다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외에 뭐 짐을 실느냐 사람을 몇 명 태우냐 이런 걸로 자동차 형태가 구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청기도 약간 비슷합니다. 보청기도 뭐가 더 잘 들리냐 안 들리냐에 대한 부분보다는 보청기가 충전이 되나요 안 되나요, 뭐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쓰나요 좀 덜 쓰나요, 보이나요 안 보나요, 요 정도로 타입이 결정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타입을 하는 게 좋냐라고 물어보시면은 그러니까 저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귀속형은 안 보인다, 그 다음에 착용이 간편하다 라는 뭐 장점이 있을 거고요. 오픈형은 굉장히 여러 가지 장점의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출력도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뭐 나름 노출도 별로 안 되고 뭐 오픈 처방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충전도 되게 쉽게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장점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오픈형을 좀 많이 저희가 선호를 하는 거고요. 귀걸이형 같은 경우도 고출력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염증 내구성적으로 봤을 때는 귀걸이형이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타입을 해야 되는지 뭐가 더 좋냐 나쁘냐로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타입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좀 비교해 보신 다음에 전문가하고 아 이런 타입이 내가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거하고 좀 더 매칭이 된다, 그럼 그 타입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내구성을 중요시하면 귀걸이형을 선택하시면 되고, 노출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귓속형, 좀 다양하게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오픈형 선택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laughs> 요 제가 말씀드리는 요 유튜브 영상에서 뭘 하십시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 그렇지만 결국은 이제 전문가하고 상담하라는 얘기죠. 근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내가 특정 타입을 꼭 끼고 싶은데 이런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타입을 꼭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상황이 대략 다섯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일단 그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만약에 이제 보청기 착용자가 귀에 만성염증이 있어. 뭐 중이에서 염증이 나오거나 외이도에서 염증이 나와서 막 귀에서 막 물이 나온다거나 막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뭐 귀걸이형을 하셔야 됩니다. 씬 튜브를 사용하시면은 귀걸이형 노출도를 좀 줄일 수 있는데요. 일단 왜 염증이 있는 분들이 귀걸이형을 하셔야 되냐면은 뭐 귀속형, 오픈형 왜 안 돼? 설명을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귀속형은 보청기가 요 안으로 쏙 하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근데 귀에서 물이 막 나와. 그러면은 요 앞쪽 리시버 부분에 물이 막 들어갑니다. 그럼 요 부품이 고장 나겠죠. 그러면 요 리시버 수리가 자주 발생이 될 겁니다. 뭐 무상기간이야 그러려니 하지만 무상기간 지나면 거의 교체할 때마다 비용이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씩 나오기 때문에 보청기가 좀 자주 고장 날 수 있다는 문제가 발생이 되죠. 오픈형은 귀에 거는 거니까 괜찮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오픈형도 요 본체 부분은 귀에 걸어요. 근데 여기 있는 요 스피커 부분은 귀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픈형을 알아이씨라고 부릅니다. Receiver in the canal. 리시버, 스피커가 귓구녕 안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알아이씨라고 부르는데 이 리시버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스피커 오픈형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리시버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귀에서 물이 나온다. 그럼 또 얘가 고장 나겠지. 그래서 수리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급적 귀걸이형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럼 귀걸이형은 어떠냐? 여기 보시면은 실제 모든 부품은 요 본체 안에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귀걸이형 비티이라고 부르는 건 긴 튜브가 여기서 있는 스피커에서 소리를 받아서 소리를 밖으로 쏴주는, 귀 안으로 쏴주는 메커니즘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스피커는 요 부분에 있고요. 그냥 우리가 요거는 그냥 빈 튜브야. 뭐 염증이 들어가든 물이 들어가도 고장나지 않습니다. 그냥 튜브니까. 귀 안으로 이렇게 뭔가가 들어가서 여기 막 물에 젖든 염증에 젖든 난리가 나도 어차피 모든 부품들은 요 귀 뒤에 걸려 있기 때문에 고장이 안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귀에 염증이 있는 분들은 귀걸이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귀걸이형 하면은 어 이렇게 막 많이 보이는 거 아니세요? 라고 물어보시겠지만 실제 씬 튜브를 적용을 하면 아주 얇은 튜브입니다. 씬 튜브를 적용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금 요 분이 오픈형 제품을 착용하고 계신 거거든요. 여기 스타키 홈페이지에서 지금 실제 착용하고 있는 예시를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거의 티가 안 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홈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짠! 네, 홈페이지에 왔죠. 아까 귀걸이형 비티이를 선택을 해볼게요. 귀걸이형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런 귀걸이형 제품이 실제 착용했을 때 보면은 후면에서는 이렇게 보이는데 전면에서는 얇은 튜브를 세팅하면 별로 이렇게 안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노출에 조금 염려가 되시는 분들도 씬 튜브를 적용하면 귀걸이형을 해도 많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번에서 말씀드린 청력이 아주 많이 나쁜 분들은 이게 좀 어렵기는 하지만은 귀에 염증이 있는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귀걸이형을 착용해라. 어쩔 수 없는 상황 첫 번째고요. 귀걸이형 보여서 싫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엄청난 리시버 교체 수리비를 감당하시면 됩니다. 이게 정말 심한 분들은 거의 뭐 두 달에 한 번씩 리시버 수리가 나오거든요. 그럼 두 달에 한 번씩 리시버 수리를 보내면은 두 달에 십만 원씩 수리비가 들어갈 거예요. 무상보증 기간이 끝나면. 그럼 일 년에 육십만 원, 이 년에 백이십만 원 보청기 구입비가 나와버립니다. 수리비로. 수리비가 많이 나오는 건 보청기 판매하는 전문가분들 사실 그렇게 추천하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고장이 좀 안 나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겠다 라는 게 어쩔 수 없는 상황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나는 청력 진짜 엄청 나빠. 이제 고심도 평균이 구십 데시벨가 넘어가면 심도난청인데, 내가 심도난청이거나 고도난청이 한데 전음성 유형의 난청을 가지신 분들, 전음성은 이제 귀에 염증이 있거나 아니면 뭐 고막에 손상이 있거나 이런 분들이 전음성이거든요. 내가 고도난청 수준인데 전음성이다 그러면은 파워형 귀걸이형이 필요합니다. 일단 파워형 귀걸이형은 보청기 사이즈가 엄청 커요. 왜 사이즈를 크게 해야 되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올린 이 유튜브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내가 청력이 많이 나쁘면은 그럼 보청기가 소리를 세게 내야 됩니다. 출력이 세져야 돼요. 근데 사람의 청력이 나쁜 정도가 요만큼 요만큼 차이가 아니라 완전 경도난청에서 고도난청까지 어마어마한 차이를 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력이 나쁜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작은 리시버를 적용할 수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큰 리시버를 쓰셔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중요한 건 엘피, 엠피, 에이치피, 유피 다음에 에스피라는 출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보통 팔십 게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최고 출력의 리시버는 귀 안으로 넣을 수가 없습니다. 크기가 너무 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귀걸이형 본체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하고 튜브를 통해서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청력이 너무너무 나쁘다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귀걸이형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죽어도 나는 귀걸이형 큰 가기 싫다 그러면은 덜 듣거나 아니면 못 듣거나 <laughs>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뭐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데 귀속형으로 안 돼요? 최고 출력을 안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 부품이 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파워형 귀걸이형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쩔 수 없는 상황 세 번째, 나는 청력이 진짜 조금 나빠. 경도난청 분들이죠. 이런 분들은 이제 오픈형 보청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픈 처방 때문에 오픈형 보청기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경도난청인 분들은 귀속형이 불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요 유튜브 영상에 좀 더 상세한 내용을 올려놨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기본적으로 경도난청인 분들은 보청기를 안 껴도 대략적으로 자연음을 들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보청기를 안 껴도 자연음이 들어갔다가 나왔다 해야 되는데, 귓속형 보청기로 이 부분을 꽉꽉꽉꽉꽉꽉꽉꽉 막았어. 그럼 소리도 못 들어가고 나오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내가 자연음을 못 듣고 보청기에서 나오는 인공음밖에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소리가 부자연스럽고 울는 현상이 발생이 된다는 얘기죠. 오픈형도 이런 식으로 막는 팁을 쓰면은 조금 울릴 수 있습니다. 귀속형 끼는 것처럼. 근데 이런 식으로 빵빵 뚫려 있는 오픈형 팁을 쓰면은 보청기를 안 꼈을 때 소리가 들어가는 정도를 보청기를 껴도 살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픈형 팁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귀속형은 여기 안에 모든 컴퓨터 칩, 스피커, 배터리 넣는데 그 다음에 마이크 이런 식의 부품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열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이 귀걸이형이긴 하지만 비티나 오픈형에서만 이렇게 오픈형 팁을 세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기본적으로 뭐 오픈형 보청기가 무조건적으로 귀를 오픈 팁만 쓰는 건 아닙니다. 청력이 더 나빠지면은 귀를 이제 살짝 막든지 아주 많이 막든지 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막지만은 아주 많이 안 막는 정도로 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 완전히 여는 건 아니고 좀만 막아야 돼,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오픈형은 간단하게 팁을 바꿔서 이런 식으로 팁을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팁을 바꿔서 귀를 막는 정도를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력 손상이 약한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오픈형 보청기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무조건 또 귀속형 해야 돼, 이런 분들은 본인 목소리 울리는 거에 대해서 그냥 감안을 하고 보청기를 끼셔야 됩니다. 음량도 매우 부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안 낀 게 더 잘 들리는데요, 보청기 뭐 따로 켜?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나는 청력이 조금 나쁘다 그러면 오픈형 보청기를 무조건 선택해야 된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 이런 거죠. 나는 죽어도 보청기가 조금도 안 보여야 돼. 이런 분들은 성별에 따라 좀 <laughs> 갈립니다. 남성은 초소형 고막형을 하시면 되고, 여성은 초소형 고막형이나 오픈형을 하시면 되는데, 여성분들은 사실 오픈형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초소형 고막형이 귀 안으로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남성분들은 아무래도 이 귓구멍 크기, 이도 크기가 여성분들보다는 조금 더 클 거 아니에요? 초소형 고막형을 하기에는 남성분들이 조금 더 유리하긴 하고요. 여성분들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머리카락이 조금 길기 때문에 오픈형 착용하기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아이아이씨라는 보청기를 우리 스타키라는 회사에 처음 만들었는데 거의 십오 년 가까이 주장창 써먹고 있는 그림이죠. 야, 이게 고막에 닿을 정도까지는 아닌데 사이즈가 엄청 작다를 강조하기 위해서 고막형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우리가 보통 초소형 고막형으로 불리는 아이아이씨는 고막형이 끝나는 지점부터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거의 안 보인다는 얘기죠. 지금 요 분이 보시면은 고막형을 지금 착용을 하고 있는데 진짜 들여다 보이면 살짝 보입니다. 이것도 스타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네, 짠! 네, 스타키 홈페이지에 이 아이아이씨를 선택을 하고요. 네, 이쪽 이제 착용 그림을 보시면은 사실 전면이나 후면이나 이쪽은 거의 안 보이고요. 쫙 들여다 봤을 때도 그림자가 져서 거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아이아이씨는 사실 사이즈만 정확하게 잘 만들어지면은 외부 노출을 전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수준으로 제작이 된다는 얘기죠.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오픈형을 착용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요 여성분은 사실 머리카락이 좀 짧아요. 그래서 여기 와이어 부분이 살짝 보이거나 아니면 살짝 뒤로 돌았을 때 이 본체 부분이 살짝 보이는데, 이분처럼 머리 짧게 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이 없단 말이에요. 실제로 머리카락이 이렇게 단발머리만 해도 이렇게 기신 분들이잖아요, 요만큼. 그러니까는 요 본체 부분이 거의 보일 일이 없습니다. 정면에서 봐도 요 와이어 부분이 사실 살짝 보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오픈형을 하시는 게 오히려 안 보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노출을 좀 줄이는 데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나는 보청기가 무조건 안 보였으면 하면은 초소형 고막형을 하셔야 되는데, 초소형 고막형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불편함이 좀 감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착용의 어려움이 좀 수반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귀 안으로 깊이 넣기 때문에 좀 통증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수리가 자주 발생한다거나 이런 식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선 일 번에서 삼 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내가 염증이 있다, 내가 청력이 너무 나빠요, 거꾸로 청력이 너무 좋아요, 이런 분들은 아이아이씨를 끼면은 진짜 많이 불편을 쓰시다는 얘기죠. 이도 크기도 좀 되고 청력도 적정하면 아이아이씨가 좋은 선택일 수 있지만 대다수 경우는 아이아이씨를 선택하는 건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이아이씨를 왜 하는 게 안 좋은가에 대해서는 우리 히어링 허브 김강재 대표님께서 제목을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적었죠.
초소형 고막형 하지 마세요. 그쵸? 왜 하지 않는 게 좋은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이 영상을 한번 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착용자가 좀 고연령이시야. 나이가 많으세요. 그리고 뭐 배터리 쬐끄만 거 갈고 이러기에는 작동 능력이 너무 낮다. 이런 분들은 충전형 귀속형을 추천을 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오픈형 보청기보다는 귓속형이 착용 난이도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오픈형 보청기는 한번 걸고 귓속으로 넣고 착용에 두 번의 작동이 필요한데 귓속형이 한번 쑥 넣으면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착용은 귓속형이 더 낫고요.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게 배터리 넣는 거거든요. 배터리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충전형을 하면 조금 더 편하죠. 그래서 착용과 충전의 메리트를 둘 다 가지고 있는 타입이 충전형 귀속형 보청기라는 얘기입니다. 어, 충전형 귀속형 보청기를 해야 되는 이유 네 가지 영상에 조금 더 자세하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요 영상을 한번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론입니다. 보청기 타입은 일단 전문가분하고 장담을 들어보고 그냥 내가 원하는 거 하셔도 돼요. 뭐 뭐가 더 좋네, 뭐가 더 나쁘네 이런 거는 사실 크게 없습니다. 보청기 타입에 따라서 뭐를 꼭 해야 됩니다, 뭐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건 없단 얘기예요. 그냥 내가 원하는 성향에 따라서 보청기 타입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귀에 염증이 있다 또는 청력이 아주 나쁘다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귀걸이형 하셔야 되고요. 청력 손상이 매우 미미하신 경우는 오픈형, 안 보이는 걸 원하면은 초소형 고막형을 하시는데 이거는 이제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착용자 연령이 조금 높으시다 그러면은 충전형 귀속형 보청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보청기 타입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니히어링이었습니다.